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거는 GS25에서 나온 밀어먹는 스테이크 김밥이라는 제품인데요. GS25에서 1,500원에 판매하고요. 전자레인지 20초 돌리시면 되고 234g에 435kcal입니다. 예전에 한번 먹어보고 소개시켜드렸는데 이쪽 단비스 Food 만드신 다음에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해놓은 건데, 스테이크 스틱이 들어있는데 돼지고기, 닭고기입니다. 스테이크라고 해서 소고기라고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. 가스, 대리기 소스 다양하게 들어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영양성분을 보시면 당류가 상당히 적네요. 0.9g. 그리고 나트륨은 51%로 좀 높고요. 데리카 후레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옛날에 그닥 별로였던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잘 기억은 안 나네요. 오, 비주얼적으로는 약간 좀 간이 되어 있어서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래서 좀 나트륨이 높은가 보죠? 자. 이렇게 보시면 스테이크 같은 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<coughs> 한번 먹어볼까요? 이게 뭐야? 이거 스테이크 덩어리 어떻게 보면 떡갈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한번 먹어볼까요? 떡갈비 그런 느낌인데 그렇게 아주 쫄깃쫄깃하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식감이 이렇게 씹히는 맛은 없고요. 단무지가 있어서 조금 씹히는 맛은 있고, 여기 마요네즈 같은 소스 같은 제품 들어있고요. 짭짤, 그렇게 짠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밥이 좀 양념돼서 간간해서 괜찮은 것 같고요. 다만 좀 뭐라 그럴까, 씹는 맛 그런 거 생각하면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. 별로 요즘 샐러드 같은 게 다양하게 들어서 야채 같은 것도 넣고 그러면 좋을 텐데 그런 거 좀 적은 것 같고요. 단무지 씹히는 맛 외에는 별로 없는 것 같고 간간한 거 하나는 괜찮은 것 같네요. 좀 떡갈비 스테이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푸석한 느낌? 김밥도 약간 좀 씹히는 맛이 좋잖아요. 오이, 당근, 단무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하고 좀 다른 느낌이라는 거 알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렇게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, 또 씹히는 맛 좋아하시면 또 별로일 것 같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